2%? 이거는 충분하다. 그치? 야, 강화 잘 되는데? 우와! 5성에다가 삼성 쪽으로 썼을 때 2마리가 되거나 3마리가 되거나 그렇거든요? 다시 풀로 채워보고 볼게요. 방금 4칸까지 갔지? 봐봐! 와, 이게 실패 보정이 확실하게, 어? 야, 이거 올라갔어. 해보고 싶은 게 어떤 거냐면, 자, 우리 형들이 여기 원래 뭐 했어? 3성부터 넣었잖아. 2성 한번 해보자. 일단은 2성부터 분위기를 한번 보자고. 알린다라고 생각하겠지만 확률만 좀 볼게요. 아, 1%씩 증가하네? 1%씩 증가하면은 이건 하는 거 아니다. 삼성 25%죠. 이것도 설마 1%인가? 2%? 이거는 충분하다. 그치? 야, 강화 잘 되는데? 우와! 5성에다가 삼성 쪽으로 썼을 때 2마리가 되거나 3마리가 되거나 그렇거든요? 다시 풀로 채워보고 볼게요. 방금 4칸까지 갔지? 봐봐! 와, 이게 실패 보정이 확실하게, 야, 이거 올라갔어. 막 진짜 재수없으면 한 칸, 두 칸에서 끝날 때가 있고, 거의 잘 되면 3칸, 진짜 대박이면 4칸이 그런데 그냥 평균적으로 4칸, 5칸 가는 것 같아요. 더 가볼게요. 진짜로 이게 확률이 오른 것 같은 느낌? 잘 붙는다. 잘 붙어. 이건 쫄이 6마리 없었다고 하지만 6마리 생각해서 여기까지 갔을라나 모르겠네요. 그래도 좀 망한 편 같은데 3칸까지 갔다. 3칸. 한 4칸까지 가야 인정하긴 한데 어쩔 수 없이 확률은 똑같은가? 3칸. 아, 이래 보면 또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골드 소모가 근데 아니야. 이렇게 보면 또 4칸까지 가네. 골드 소모가 3칸. 평균적인 느낌인 것 같긴 하다. 그쵸? 그냥 조금만 더해졌다는 느낌? 막 드라마틱한 건 아니고, 아니다. 잘 되는 것 같기도 해. 봐봐. 4칸까지 쉽게 가네? 호호, 5칸까지 간 거 처음 봤어요. 4성에다가 2성 강화는 어떤 느낌이지? 여기도 똑같이 2%입니다.
확실히 강화가 잘 되는 느낌이야. 착각인지는 <laughs> 그냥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아, 이래보면 또 강화가 잘 된 건 아니네. 그쵸? 약간 좀 평균 느낌. 와, 이래보면 또 미쳤는데? 5칸까지 갔네 이거. 나 2성짜리만 쓴 거 맞죠? 야, 2성짜리 갔는데 원래 보통 여기서 끝나면 잘한 거야. 여기까지 갔어. 근데 또, 맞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2성 맞죠? 2성 맞습니다. 아니야, 이거 확실히 올랐다. 확실히 올랐어. 결과값 올랐다. 야, 갓패치 맞습니다, 형님들. 이제 쫄작을 좀 더 올라갈 수 있겠다. 준비할 수 있는 게. 합성을 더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확 드네요. 그래서 내가 지금 궁금한 게 뭐냐면, 이제 여기다가 삼성쫄을 쓸 거예요. 12형지로 다들 올라오셨죠? 대부분 분들이 제 영상 보고 따라오셨으면 12형지까지 다 올라오셨거든? 그럼 12형지 도시는 분들이 대부분 어떤 장점을 갖고 있냐면 삼성쫄밖에 없어요. 와, 안 그래도 잘 붙었던 확률인데, 더 잘 붙을 것 같은 느낌. 삼성 들어갑니다. 샷!
Okay, let's go.
잘 된다. 7마리 반환했고, 자, 풀 강화죠? 이번에도 한 번 더 해볼게요.
Okay, let's go.
아, 요거는 또 실패한 느낌인데. 그래도 괜찮은 확률인가? 우리 형들이 볼 때는 어때? 괜찮았다. 아니다.
Okay, let's go.
와, 잘 되는 것 같기도 해. 야, 씨, 모르겠다, 정확하게. 제가 한 2200마리 정도 준비했거든요. 실험을 하기 위해서. 다 못 썼어. 보통이었으면은 이거 다 쓰고 남았어. 아니, 허황된 광고 그런 게 아니라, 아, 진짜 보고 있잖아, 우리들이. 내가 뭐 어떻게 거짓말 칠 수 있어, 이걸? 아니잖아. 거짓말 못 치잖아. 쫄을 2000, 그러니까 1800마리, 여기도 한 400마리, 500마리 준비했거든. 그래서 한 2200마리 정도 준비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준비를 하고, 지금 싹 다 태워본 결과 합성 준비를 대략 한 100마리 정도 했습니다. 네, 100마리 정도 준비하는데, 맞죠? 93 맞죠? 93? 100마리 정도 준비하는데 다 쓰지 못한 거야. 와, 이거 확률 확실히 올라간 게 맞다. 5강화 되면은 진짜 대박인 거고, 1강, 2강에서 끝날 때도 있고, 보통적인 수준이었을 때 5강까지 완료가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펫이 재료가 다 쓰지 않고 반환 막 한 20마리 아니면 15마리 정도 반환해주면서 5강화 시켜준다. 이거 진짜 대박인 거야. 가보도록 할게요. Let's go!
Okay, let's go.
지랄 맞다. 진짜 똑같다 이건. <laughs> 아닌가? 15마리 정도 내가 반환해주면 좋다 했잖아. 야, 이거 진짜 확률 올랐어? 한 번만 더 해볼게요.
Okay, let's go.
에? 이거 그냥 운이 좋은 건가? <laughs> 잠깐만요. 모르겠네. 우리 형들이 한번 해보고 알려주세요. 네, 펫은 모르겠다. 자, 악세 같은 경우도 제가 좀 존버를 한 게 있어요. 즉석세, 침묵, 마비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즉석세는 지금 현재 3개 정도 있기 때문에 자, 강화해보도록 할게요. 요거 다들 골드 소모 알죠? 400만원 기본이었습니다. 400만원 기본이고 진짜 많이 들면 500, 600까지 들었어요. 자, 가보자.
Let's go.
여기가 아니라 후반이 중요하죠. 10회, 30%, 100% 됐고 60%, 실패해서 5회, 5%, 50%, 50%, 실패해서 5%, 실패해서, 아니 근데 성공 왜 이렇게 잘 되죠? 악세는 그냥 400 정도 그냥 쓰는 평균적인 값 나온 것 같아요. 다시 볼까?
Okay, let's go.
일단은 보정이 앞에서는 10%나 붙여주네. 상당히 높네. 골드 소비가 조금 줄어들긴 들었다. 확실하게 450에서 500 정도 600까지 들었던 골드 값이 <laughs> 많이 줄었다 정도는 아니겠지만 한 100만원 정도는 줄었다라는 느낌이 든다. 다시 봅시다.
Okay, let's go.
실패했을 때 보정이 바로 붙어서 바로 성공해. 거의. 보정 붙고 성공. 실패하고 보정 붙고 성공. 봐봐. 실패, 보정 붙고 성공. 봐봐. 내가 말한 게 이거야. 실패했을 때 실패, 실패, 실패 이런 게 아니라 약간 보정이 생겨가지고 갑자기 확 올라가는 느낌? 치화계 없어? 야, 약하게 속공 붙은 거 있네. 요런 거 잠깐만 강화해보도록 합시다.
믿어보라고!
55만. 이거 잘 된 거 맞는 거 같은데요?
한 번에 가보자고!
55만 나 처음 봤어. 35% 실패했을 때 2.5% 보정, 30% 실패, 2.5% 보정, 5% 보정, 2.5% 증가. 보정, 보정. 그래서 성공해주고 2.5%, 2.5% 성공해주고 보정 2%, 2%, 2%, 2% 증가하면서 성공. 보정 1% 1.5%다.
잘 될 줄
그래도 100만이네? 약간 망한 느낌인데도 100만이야.
믿어보라고!
52만. 형님, 너 이거 진짜 잘 된 거 맞는 거 같은데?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던 골드 소모량이 아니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공이 6개였어. 6개는 기본으로 깔고 봤어. 15강까지 갈 때 50만, 80만, 50만. 가장 많이 썼던 돈이 100만이었고 약간 좀 재수없는 판이잖아.
믿어보라고!
봐봐, 이런 게 좀 재수없는 판. 옵션 붙은 것도 준대 재수없게 붙었네. 이거 갈아버리네. 아, 개빡치네. 옵션 좋은 거였는데 씨.
우리 형들이 또 궁금할 만한 사항이 하나 더 있죠. 뭡니까? 멜키르. 멜키르 해보자.
실험에 조금 더 투자해보는 건 어떤?
자, 이게 2%에서 3%로 늘었다. 얼마나 늘었을지는 모르겠지만, 와, 일단 데이지가 들어가 있어요.
결과를 예측해볼까? 제 예측을 변수를 제 예측을 다시! 예상하던 변수를 조정해 다시! 제 예측을 시행해라. 다시! 변수를 조정해보지. 제 예측을 변수를 조정해보지.
형님도 왜 똑같은 것 같죠?
마음에 들지. 예상하던 다시!
어?
실험을 시작하지.
야, 일단은 네. 희귀 돌려서 희귀 얻는 거는 여전하고.
마음에 들지 않아. 예상하던 결과 마음에 들지 않아.
아닌가?
실험을 시작하.
아, 이게 운빨적 요소라서 알 수가 없네. 일단 뜨지는 않습니다. 발리스타 떴으면 참 좋았을 텐데. 발리스타 저거 떴으면 6초리 싶은데, 아닌가? 지금 6초인가?
실험에 조금 더 투자해보는 건 어떤가?
자, 일단은 거의 마지막이네요.
결과를 예측해볼까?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제 예측을
아닌가?
실험을 시작하지.
잘 뜨나? 이거는 <laughs> 그대로라서 이 희귀 뜨는 게 여전하기 때문에 <laughs> 뭐가 바뀌었나라고 물어보고 싶을 그런 급이었긴 합니다. 오케이. 아, 참 서운하네요.
크뇽 채널 구독했어? 구독 안 했으면 지금 눌러요. 좋아요는 꾹! 구독 좋아요는 한 번씩만 클릭, 두 번은 안 돼.
크뇽 네이뉴 마뇽 구독하라뇨. 유익한 영상 보고 즐거우셨나? 자주 보러 와.
하하하.